안녕하세요. 나아감입니다. 여러분, 요즘 쇼츠, 릴스, 틱톡 같은 숏폼 영상들 때문에 뇌가 망가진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긴 글은 잘 못 읽는다든가 해야 할 일에 집중을 잘 못한다든가 하는 증상 때문에 내 두뇌가 문제가 생겼나 하는 의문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인스타브레인, 도파민네이션 같은 책들이 히트하는 걸 보면 현대인들의 뇌가 망가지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 책을 읽어보면 술, 약물, 도박, 쇼핑, 게임 중독 같은 것만큼이나 숏폼 동영상이 뇌에 악영향을 준다고 해요. 하루에 몇 시간씩 스마트폰을 붙들고 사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나빠진 뇌가 다시 돌아올 수는 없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우리 뇌는 가소성이라는 아주 멋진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적응의 귀재입니다. 우리가 뇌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 가면 뇌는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방법이 뭔데? 라는 의문이 드시죠? 지금부터 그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뇌과학 책들을 살펴본 결과 여러 방법이 있지만 공통적으로 말하는 이야기가 있더군요. 다른 건 차치하고 오늘은 그 공통적인 것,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결론부터 말하겠습니다. 수많은 뇌과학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뇌를 활성화하고 회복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움직이는 것입니다. 아니, 뭔 생뚱맞은 소리야? 안 움직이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정말로 충분히 움직일까요? 보통 직장인의 삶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 주차장 가서 차에 올라 출근하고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열심히 일하다가 다시 차 타고 퇴근해서 저녁 먹고 TV 보다 씻고 잠들죠. 얼마나 움직인 것 같나요? 점심시간에 잠깐 산책했다고 해도 한 3,000보, 4,000보 될까요? 반면 수렵 채집 생활을 하던 우리 조상들은 얼마나 움직였을까요? 마음을 돌보는 뇌과학에 보면 원시인들은 하루에 15,000에서 18,000보를 사냥과 채집을 위해 걷거나 뛰었다고 합니다. 우리 뇌와 신체는 이 정도의 운동량을 확보했을 때 최적의 기능을 발휘하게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날 우리의 운동량은 우리 조상들에 비해 현저히 적은 거죠. 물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은 그나마 나을 겁니다. 헬스장 다니시는 분들은 아주 나을 거고요.
그분들은 보실 필요가 농담입니다. 아무튼 15,000에서 18,000보 정도의 신체 활동을 해줘야 우리 뇌는 최상의 상태가 됩니다. 전문적으로 설명하면 BDNF, 도파민, 세로토닌, 엔돌핀, 노르아드레날린이 증가하여 뇌를 활성화합니다. 이제 그럼 뭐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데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결론은 아침 달리기 30분입니다. 움직이는 것 중에 뇌에 가장 좋은 것은 존2 운동이라고 합니다. 존2 운동은 30분 이상 최대 심박수의 65에서 70%를 유지하는 유산소 운동이죠. 그리고 여러 유산소 운동 중에 가장 쉽고 돈도 안 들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은 달리기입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망가진 뇌를 회복시키는 최고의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침을 추가한 이유는 아침 햇빛을 쬐는 것이 세로토닌을 분비하여 우울, 불안을 감소시키고 밤에 잠도 잘 자게 하기 때문입니다. 지난번 영상 에너지 넘치고 꿀잠 자는 법에서도 자세히 다뤘었죠. 그래서 저도 매일 아침 30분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하기 전보다 머리도 잘 돌아가고 의욕도 넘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건강하게 살이 빠지는 것은 덤입니다. 새로운 인생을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듣다 보면 이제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 달리기 하기 싫은데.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무조건 아침 달리기를 실천하게 할 꿀팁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도 그 꿀팁으로 인해 거의 매일 달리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